님들 이거 가능? 오늘은 바스티온을 털어볼 거예요. 바스티온은 굉장히 많은 자원을 챙길 수 있는 구조물이죠. 근데 문제가 있어요. 일 점 일육 점 일 버전까지는 바스티온에서 거래를 하기 굉장히 좋았지만 그 이후로는 거래의 확률과 물품들이 변경되면서 애매해진 것들이 있단 말이죠. 그래서 거래를 하는 것을 제외한 숨겨진 금블록을 얼마나 빨리 캐는가로 진행을 해보려고 합니다. 바스티온 종류는 보물방으로 할 거고요. 현재 보고 계시는 맵은 바스티온 파밍 연습 맵이고요. 고정 댓글에 맵 다운로드 주소를 적어둘 테니 다운로드 받은 뒤 따라 하시면 됩니다. 일 점 일육 점 일 버전으로 진행을 할 건데 바스티온의 금블록 위치는 바뀐 것 없이 피글린 야수가 있냐 없냐만 다른 거니까 금블록 위치를 외우는 데는 이게 더 낫다고 생각해요. 일단 세팅 방법부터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loadout을 일 번으로 정해주시고 원하는 아이템을 꺼내주세요. 자, 저는 스피드런 하듯이 이런 식으로 저장을 해주겠습니다. 그 다음에 세팅으로 들어가서 바스티온을 보물방으로, 저희들은 보물방을 할 거니까 treasure로 해주면 되겠죠. 그 다음에 스폰 포인트를 lava basin, 다른 거는 건드리실 필요가 없습니다. 그냥 닫으신 다음에 스타트를 눌러주시면 돼요. 자, 과연 르마는 금블록 열두 개 플러스 모든 상자를 터는데 얼마나 시간이 걸릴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오, 망했네요. 야, 이거 어떡하냐? 아홉 개밖에 못 캤는데? 용암이 이렇게 떨어지는 게 맞나? 이 분 이십육 초가 걸렸네요. 운이 좀 없었네. 아, 근데 방금 전에 해보니까 이거 열두 개 캐라고 하면 어려울 것 같은데? 금블록을 여덟 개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물론 제가 좀 운이 없었던 것도 있긴 한데 여러분들도 운이 없을 수가 있으니까 금블록을 여덟 개 이상 캐는 걸로 하고 제가 다시 한번 진행을 해볼게요. 그리고 제일 마지막에 끝낼 때는 게임을 끝내고 싶으면 철곡갱이를 버리면 이런 식으로 시간이 측정이 되면서 본인이 지금 현재 진행된 거, 스피드런 연습 맵이기 때문에 스피드런 위주로 표시가 되는 거죠. 다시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기다렸다가 금블록 여덟 개예요. 시작! 망했다. 너는 어떻게 점프를 해서 날 때렸니? 오, 어, 망했어요. 어, 망했어요. 막아. 오케이, 하나 있고. 자, 그 다음에 오, 고대자대 못 참지. 실례합니다. 조금만 지나갈게요. 일곱 개.
여덟 개. 어, 열 개 해도 될라나? 아, 이렇게 또 안 될 수 있으니까 그냥 여기 있는 거를 싹 다 캐는 걸로 해야 되나? 열 개. 어, 이제 열 개 됐고요. 여기까지 하고 짠! 일 분 십팔 초. 와, 이거 금블록의 개수가 너무 애매하다. 뭐 성벽에 있는 금블록을 다 캔다라는 마인드로 진행을 하면 되지 않을까요? 완전 숨겨져 있는 거 말고 대중적으로, 대중적이라고 해야 되나? 알려져 있는 금블록의 위치가 열 개인데 그 열 개를 다 캔다는 생각으로 이렇게 해보면 괜찮을 것 같습니다. 자, 과연 여러분들은 어느 정도의 시간이 걸렸나요? 댓글로 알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